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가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뒤로 물러나 멸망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주님께서 주신 풍성한 은총과 축복과 또 은혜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편히 앉으십시오. 오늘 일독서에서 여러분 읽으신 것처럼 그 주보에 보면 일독서 맨 마지막에 있습니다. 그 일독서 맨 마지막, 우리는 빨간 줄로 제가 해놨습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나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뒤로 물러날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히브리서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 확신, 믿음, 신념에는 큰 상이 붙어 있다고. 그런데 그 믿음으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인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칭의해 주신 의인이기 때문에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은 사람들의 그 행위 중에 가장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모든 사람들이 겪어야 되는 일이 있는데, 보통은 가족의 임종 같은 거를 맞이할 때요. 물론 목사님이나 신부님이 그 임종시 때 계시면 다 모든 거를 진행해 주시겠지만, 그냥 가족들만 남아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은 그 진짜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의 행동이냐. 첫째로 이런 거를 따라하게 해야 됩니다. 만약 그 돌아가시는 분이 그럴 말을 따라할 힘이 없으시면 아멘하는 의미로 손가락이라도 까딱까딱하면서 그 긍정 그렇다는 표시를 하게 합니다. 그러고는 첫째 이렇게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 내용을 따라해 주세요. 못 따라 하시면 손가락이라도 이렇게 표시를 해 주세요. 그러면 영원히 사실 거예요. 지금 돌아가는 거로 끝나지 않고 영원히 영원한 생명으로 가실 거예요. 하고 이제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는 따라하게 합니다. 제가 모든 것을 다 용서합니다. 따라할 힘이 없으면 그냥 손가락이라도 까딱하시면 되고 눈으로라도 깜빡 모든 걸 다 용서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가 그 주기도문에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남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나를 용서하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용서함으로써 다 털고 가는 거예요. 이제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서러웠던 거, 안타까웠던 거, 분노, 섭섭했던 거 다 터는 거예요. 첫째, 용서합니다. 그거 따라하게 하고, 그 다음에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죄를 회개해야 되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믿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믿습니다. 이 세 가지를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미 신자고 그런 생활을 했으면 그냥 가시는 분에게 하는 가장 좋은 거는 이걸 거예요. 사랑해요. 예수님이 천사들과 환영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혼자 가는 길도 아니고 먼 길도 아니에요. 예수님이 천사들과 환영할 거예요. 첫 번째는 이제 사랑해요. 예수님이 천사들과 환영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 꼭 다시 만날 거예요. 꼭 우리 다시 만날 거예요. 그 사랑하는 이들한테 그렇게 한 게 제일 좋습니다. 어떤 그 임종실에서 임종을 많이 그냥 수도 없이 수천 수만 건을 담당하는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이 이런 행동은 안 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하지 말았으면 하는 행동이 뭐냐면 막 그냥 친척들이 갑자기 돌아가시는 분한테 그 병실에 와가지고 야, 어떻게 웬일이야, 눈 좀 떠봐, 눈 좀 떠봐, 나 알아볼 수 있어, 내 목소리 들려, 막 이러는, 가시는 분도 힘들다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가시는 분한테 아, 너 없이 못 살아, 당신 없이 못 살아, 어떻게 내가 혼자 살라고, 아빠 없이 못 살아, 막 이러면 돌아가시는 것도 힘들다는 거예요. 끝까지 모든 기능이 떨어져도 귀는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다가는 기왕 가시는 분한테는 특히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랑해요. 정말 수고하셨어요. 정말 믿음 생활 잘하고 하려고 몸부림치신 거 저희에게 좋은 본이 됐어요. 이거 예수님이 환영하고 오셔서 허그하실 겁니다. 꼭 우리 다시 만나요. 이 말로써 우리 믿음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비록 상실의 아픔이 있지만 다시는 그분의 냄새를 맡을 수도 없고 그분의 그 목소리도 들을 수도 없고 그분의 그 따뜻함도 느낄 수 없지만, 그렇지만 우리는 부활을 반드시 부활하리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 하는 구절대로 그걸 믿고 행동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이제 성경에서 그 믿음이 뒤로 물러나지 않고 앞으로 전진해서 생명을 얻은 사람들의 예가 있잖아요. 뭐 많습니다. 뭐 아브라함처럼 뭐 99세 이제 뭐 애 낳을 수 없어도 끝까지 믿음으로 해서 100세 애를 뭐 자식을 낳기도 하고 뒤로 물러나지 않는 겁니다. 저는 오늘 라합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그분의 믿음을 통해서 성경은 이 라합이 창녀고 몸 파는 여자고 기생이지만 라합이 성경의 위대한 믿음의 분들의 열반에 올라가 있는 거로 표시를 해요. 그 반열에, 열반이 아니라 반열에 올라가 있는 거로 라합을 표시를 합니다. 참 신기하죠? 한번 이제 라합은 숙박업과 접객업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그 여리고성에서 숙박업, 여관, 그리고 접객업이니까 자기가 접객을 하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의 정탐꾼 두 명이 자기 집에 옵니다. 이제 자기가 여관을 운영하니까. 그리고 라합은 그 많은 사람들을 대했어요. 그동안 많은 손님들이 오고 접객을 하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들한테 많은 얘기를 들었어요, 그동안. 근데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 두 명이 딱 그 여호수아가 두 명의 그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보냈을 때 그 두 명의 정탐꾼이 이 라합의 그 여리고성의 라합의 집에 들어올 때 그 외모, 옷 보면 알잖아요. 말 딱 들으니까 아, 이 사람들이 그 대단한 그 무서운 이스라엘 사람이구나. 이스라엘 백성이구나. 왜 무섭고 대단하냐? 그는 거인족 아모리족을 그냥 다 그냥 왕까지 해치우고 해쳐버린 민족이 지금 벌떼처럼 수백만 명이 이스라엘 백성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바다를 갈라가지고 건너게 했다는 거예요. 에집트 군대들을 다 박살을 냈다는 거. 그런 걸 큰 그 라합은 그 여관업, 숙박업을 하니까 온 손님들한테 다 들을 거 아니에요. 자기가 또 접객을 하면서.
그 순간 딱 들어온 사람이 외모가 뭔가 비범하다, 정탐꾼 두 명이 뭔가 대단하다는 걸 딱 느끼는 거예요. 왜냐? 그 정탐꾼이라는 게 여러분 그 007, 007 아시죠? 그 정탐꾼이라면 그 백성 중에 제일 뛰어나서 그 전투 능력 대단하고 순간 판단력 대단하고 잘 튀고 머리 좋고 하여튼 그런 사람이에요. 007처럼. 그런 사람 두 명이 들어오는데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란, 이스라엘의 정탐꾼이란 거를 압니다. 이제 이 순간 라합은 이제 결단의 순간이 오는 거예요. 내가 들은 그 여호와, 그 무서운 모든 백성을 이끌고 다 정복하면서 오는 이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여리고의 왕에게 일러서 이들이 정탐꾼이 왔으니까 잡아가게 할 것인가. 근데 이 사람은 믿음을 통해 가지고 생명을 얻게 됩니다. 뭐냐면 다른 사람이 왕에게 이상한 그 간첩 스파이 같은 사람들이 왔는데 이거 하고 왕에게 이제 보고를 하니까 왕이 체포조를 보내요. 전가를 보내면서 체포조를 보내서 데려왔을 때 이 라합은 그 체포조, 그 전가를 받은 왕으로부터 전가를 받고 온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왔긴 왔었는데 어둑어둑하기 전에 바로 그때쯤 돼서 성문 밖으로 나갔습니다. 빨리 따라가 보세요. 잡을 수 있습니다 하고 그들을 글로 따돌려 버려요. 이게 그 우리 배구하다 보면 페인트 모션, 이쪽을 쳐다보면서 이쪽으로 때리고 이런, 이게 이 능력이 아주 라합이 뛰어났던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서 그 정탐꾼들을 체포하러 사람들이 오기 전에 그 정탐꾼들을 바로 그 지붕 위에다가 3대 이제 억새 풀 갈대 비슷한 되게 그 두꺼운 그것들을 지붕에서 말리는데 나중에 쓰려고 이렇게 불 붙이는 데 쓰고 하려고 말리는데 걷다가 정탐꾼을 미리 숨겨놨던 거예요. 야훼 하나님을 믿는 쪽을 선택한 겁니다. 그 숨겨놨어요. 그러니까 이 은폐력하고 방어력이 굉장히 뛰어난 거죠. 그리고 그 체포조가 그냥 성문 밖으로 급하게 잡으려고 그 라합의 말을 듣고 나가면서 성문이 닫히니까 그때 지붕으로 올라가 가지고 그 정탐꾼들에게 자기 신앙을 고백합니다. 당신네들이 누군지를 압니다. 당신네들이 하나님이 누군 줄 압니다. 당신네들이 그냥 얼마나 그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당신네들이 믿는 그 하나님이 진짜 진짜 하나님임을 내가 믿습니다 하고 그 사람들한테 신앙을 고백해요. 어떤 일을 당신네들이 했는지 내가 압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 번역본별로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야말로 천하에서 제일 가는 신입니다. 천하에서, 그러니까 하늘과 그 밑에서. 그 다음에 또 다른 번역본에 하나님 여호와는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어떤 데서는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 위에서 과연 주 당신들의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야말로 천하에서 제일 가는 신이십니다. 정말 이런 대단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이게 바로 라합이 믿음을 가져서 생명을 얻을 사람의 스탠스를, 위치를 확실히 한 겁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니까 내가 당신네들 살려줬으니까 당신들이 쳐들어올 때, 여기 쳐들어오려고 지금 정탐한 거 아는데 쳐들어올 때 내 부모와 내 형제와 그 형제에 딸린 모든 가족들도 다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약속을 받아내요. 이거 참 이렇게 그 얘기를 보면 비록 창녀이지만 부모에 대한 효성이 대단하고 형제의 우애가 대단한 귀한 여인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인생이 그렇게 흘러서 먹고 살 길이 없어서 접객업을 하고 숙박업을 하지만, 그리고는 그 사람 정탐꾼들을 자기가 성벽에 살고 있으니까 창문으로 해서 이제 밧줄로 내려줘요. 그들을 내려가게끔 이렇게 해주면서 또 기가 막힌 말을 해요. 지금 만약 성 밖으로 나가면 아까 그 체포조와 마주치면 당신네들 잡히니까 산속으로 갔다가 산속에서 3일간을 머물렀다가 그 다음에 가라고 가르쳐줘요. 참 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그러면 이 정탐꾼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 시킨 대로 해서 3일 동안 있다가 가면서 이제 나중에 보고를 하죠. 근데 정탐꾼이요, 그 얘기를 듣고 3일간 산속에 있다가 그 다음에 가라 이제 얘기를 듣고는 고마워가지고, 그래, 빨간 줄을 너희 집 창문에 매달아 두면, 너희 집에 매달아 두면 우리가 쳐들어왔을 때 한 명도 다치지 않고 다 너희 가족은 구원함을 받을 거다 약속을 해요. 지금 라합은 상황에 맞춘 뛰어난 기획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 상황을 보고 상황에 맞춰서. 그리고는 그 가족들을 살리는데 약속을 받고 보증을 확보하는 능력이 있어요. 아주 딜을 잘하고 올바른 길을 선택한 겁니다. 결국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그의 식구는 모두 살아납니다. 이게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선택했고 믿음을 선택했기에 그들은 라합의 가족은 그렇게 구원을 받습니다. 죽질 않아요. 뭐예요? 오늘 히브리서에 말씀한 써 있는 대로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은 하나님을 선택하는 겁니다. 정말 가장 훌륭한 생존 능력은 믿음에서 오는 겁니다. 믿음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서 생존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지혜가 생기는 겁니다. 이 라합은 성경에서 가장 귀한 믿음의 소유자로 나옵니다. 그가 참 이렇게 더러운 죄 속에 있는 여자였지만 그는 가장 귀한 믿음의 소유자의 반열에 리스트에 올라가 있어요. 예수님의 조상으로. 이 얘기는 뭐냐? 우리의 모든 인간의 죄는요, 인간의 죄는 예수님의 그 높고 넓은 은혜 밑에 있다는 거예요. 그 아래 것이라는 거예요. 그보다 죄보다 우선되는 것이 예수님의 사랑이고 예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어떤 죄보다도 그 은혜를 이길 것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알아요. 은혜가 이긴다. 은총이 이긴다. 사랑이 이긴다. 우리는 그걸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그 아름다운 얘기가 끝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라합은 살몬과 결혼했다고 성경은 나오는데 살몬과 결혼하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알아요? 살몬 기억하세요? 살몬. 살몬. 근데 룻의 시어머니가 돼요. 나오미와 룻에 나오는 룻의 시어머니가 됩니다. 룻은 첫 번째 시어머니가 나오미고 젊은 나이에 남편이 죽어가지고 저 두 번째 시어머니를 맡게 되는데 그게 기생 라합이에요. 왜냐? 라합의 아들이 보아스이기 때문에 그래요. 보아스. 성경에 나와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이 라합이 과거에 그런 여자였어요. 근데 살몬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과 결혼을 했는데 라합은 이방 여인이면서도 접객업과 숙박업을 하기 때문에 모든 멸시와 조롱과 더러운 것이라는 소리를 다 받을 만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도 살몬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과 결혼을 했고 이 가족들은 다 살아남는데 이 놀랄 만한 것이요.
그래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가 룻과 결혼하면서 그 나오미와 룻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또 성경에 가장 아름다운 믿음의 여인 중에 하나로 룻이 나오잖아요. 그죠? 룻의 그 고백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룻이 이방인이에요. 모압의 후손이에요. 모압은 얼마나 멸시받는 족속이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후손이 20대가 지나가도 회중에 들어오지 못할 정도로 멸시받는 종족이 모압의 종족이에요. 왜 그러냐면 아버지와 딸 사이에서 나온 족속이 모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멸시하는데 이 라합과 살몬이 결혼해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가 그 모압 족속 이방인 여자를 아내로 삼아요. 이게 뭐냐? 인간의 눈에는 굉장히 더럽고 탐탁지 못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 밑에서는 그 모든 것이 아주 훌륭한 아름다운 믿음의 귀한 믿음의 사람들로 거룩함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기생 라합은 목숨을 걸고 그 정탐꾼들을 살린 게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게 보인 겁니다. 그죠? 그리고 살려줬잖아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살몬은 그럼 과연 누구였을까요? 살몬이 누구라고는 성경에 얘기가 없어요. 그냥 라합한테 결혼한 사람이다. 그 다음에 역대기상 2장에 보면 살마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살몬일 것이다 하는 그런 것만 있어요. 근데 이 살몬은 누구일 거냐? 근데 많은 신학자들이 생각하기를 살몬이 바로 아마도 그 두 명의 정탐꾼 중에 한 명일 것이다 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대부분 그렇게 믿어요. 왜냐? 정탐꾼이라 그러면 그 족속에서 가장 뛰어난 지도자고 가장 싸움 잘하고 제일 빠르고 이런 사람일 거 아니에요. 그 민수기 13장에 보면 12지파에서 한 명씩 지파에서 가장 뛰어난 그 우두머리, 두령급, 수령급 12명을 뽑아가지고 가나안 땅에 한번 정탐해 봐라고 그랬잖아요. 그들이 가장 뛰어난 사람들이었어요. 그것처럼 이 두 명도 이제 40년이 지난 거예요. 이 두 명도 정탐꾼을 여호수아가 보냈을 때는 그런 뛰어난 사람일 건데 이 뛰어난 정탐꾼 두 명이 이렇게 라합이 하는 행동을 보면서 감동하는 겁니다. 그 자기네들도 가장 뛰어난 그 첩보원이고 정탐꾼이고 가장 싸움도 잘하고 머리도 좋고 판단 능력도 좋은데 이 라합이 하는 일을 딱 보면서 그 사람은 맨 처음에 자기네들을 숨겨주는 은폐 능력, 그 방어 능력, 그 다음에 페인트 모션하는 능력, 그 다음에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고 믿음을 고백하는 그 믿음, 그 다음에 자기를 부모에 대한 그 효성이 뛰어나고 형제를 그렇게 아끼는 우애, 이런 걸 그 정탐꾼으로서 다 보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가기 직전에 3일간 산하에 가 있다가라고 어떻게 앞으로 살아나가야 될지 거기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그 지혜하고 기획력을 보고는 아마 감동했을 거라는 거예요. 이 정탐꾼들은 야, 대단한 여자다. 아마 나도 굉장히 우리 지파에서 제일 뛰어나지만 이 여자야말로 진짜 보통이 아니다. 우리말로 비보통이다. 안 보통이다. 야, 어찌 이럴 수가. 아마 감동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을 귀하다. 절대 놓칠 수 없다. 이런 훌륭한 여인을 꽉 잡아야 된다. 이 놓치면 손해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여인은 하나님을 믿고 이방인이고 몸을 파는 여자지만 하나님을 믿고 받아들여서 자기의 목숨을 구해준 생명의 은인이다. 이거예요. 그죠? 그 두 명의 정탐꾼이 죽을 뻔했잖아요. 이래가지고 그 라합과 결혼한 살몬이라는 사람이 아마 정탐꾼 중에 한 명일 거리라고 많은 사람들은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한 반론이 없어요. 그래서 라합하고 이 뛰어난 한 지파의 거의 가장 우두머리 격인 그 살몬이 이 여자 라합과 결혼합니다. 얼마나 반대를 많이 받았겠어요. 그렇지만 그걸 다 넘었습니다. 왜냐? 자기가 눈으로 봤기 때문에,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이게 사랑이고 이것이 은혜이고 이것이 생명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 고백을 받기 때문에 그는 과감히 결혼을 합니다. 그 사이에서 그건 보아스가 태어나는데 보아스가 자기 엄마가 그런 분이었 이방이었다는 걸 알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나오미와 룻이 어린 그 과부가 왔을 때, 이방인 여자 룻이 왔을 때 자기 엄마를 보고 생각하면 이방인을 밀어낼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 룻이 너무나 훌륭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보아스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 네가 그 하나님 야훼의 날개 아래로 안식처를 찾아왔으니 하나님께서 너에게 넉넉하게 갚아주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네 행한 일을 보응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너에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면서 룻한테 얘기를 하잖아요. 보아스가 결국 이게 바로 그 서로 용서와 받아들임, 또 은혜, 생명, 사랑, 이게 연결되는 거예요. 라합으로부터 그 엄마 아버지의 삶에서 보아스로부터 보아스에게 넘어오고 또 보아스는 룻에게 그 사랑을 베풀고 받아들입니다.
이런 진정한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랑의 연결, 믿음의 연결, 은혜의 연결입니다. 그리고는 그 증손자에게서 누가 나와요? 다윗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후손에게서 예수님이 나옵니다. 이 얘기는요, 그런 믿음을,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그 믿음과 확신에는 큰 상이 붙어 있다는 거. 그가 누구이건 간에, 어떤 삶을 살아왔건 간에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나가면 거기에는 큰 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장에 그들의 이름이 다 나오는 거예요. 라합의 이름도 나오고 보아스도 나오고 다 나오는 거예요. 정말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모두 살아나가길 바랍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있을 때요, 춘천에서 국방부 장관하고 군단장들 이상들, 군단장이라고 하면 별셋이에요. 별셋들이 다 모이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근데 별 하나가 참석을 했어요. 유일하게. 근데 별셋짜리하고 대통령하고 그 국방부 장관하고 거기에 별 하나가 참석했으니까 얼마나 막내예요. 스타라고 하면 대단하지만 별 하나짜리가. 근데 그 사람 이름이 나이팔이라는 준장인데요. 박 대통령이 저 브리핑을 그 나이팔 사단장 별 하나짜리한테 받고 만찬을 할 때 술을 한 잔을 내렸습니다. 술을 한 잔을. 그러니까 이 나이팔 준장은, 저는 술을 못합니다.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저는 신자이기 때문에 술을 먹지 않겠습니다 하고, 그러니까 대통령이 내려주는 술을 별 하나 따위가, 예? 별 셋들 국방부 장관까지 있는데 사실 별 하나면 굉장히 높은 자리죠. 근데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 내려준 술을, 특히 군대는 상명하복 아니에요. 무조건 명령하면 복종해야 되는데 그거를 저는 크리스찬이라 먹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다른 장군이 얼른 받아 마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보통 이렇게 해고가 당해야죠. 근데 나중에 시간이 끝나서 박 대통령이 그런다는 거예요. 네가 진짜 크리스찬이다. 네가 진짜 기독교인이다. 그러면서 나중에 장관급으로 국가비상기획원장으로 등용했답니다. 믿으려면 기왕이면 이렇게 믿어야지요. 그죠? 우리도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분이 투철한 신앙으로 전군 군인들을 신자화 운동하는데 그 시발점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기왕 믿으려면 그렇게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뒤로 물러나서 멸망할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그 주님께서 주시는 온갖 그런 믿음의 진정성을 보여드림으로 인해서 온갖 축복을 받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려워했던 자리, 한숨 짓던 자리를 우리 믿음으로 인하여 생명과 기쁨으로 그냥 대채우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삶의 모든 부분에서 생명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그 믿음으로 인하여 체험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